상장 이 위 장근희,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삼 위 어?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엠티비 남자 삼 그룹 A 삼 위 전재수 선수, 이 위 최일.
저희 지금 대관령 힐클라임 대회장 도착했습니다. 지금 열한 시 이십 분인데 벌써 이렇게 다 주차장이 지금 거의 다 가득 차 있네요. 지금 대회는 두 시 출발인데 대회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줄 서 있네.
오늘 계획은 모팁 부스에서 자전거 케어를 받는 거였는데 벌써 줄이 가득 차서 일단 빠르게 포기를 하고 저희는 번호표부터 수령하기로 했습니다. 대관령은 번호표를 수령하신 다음에 기념품 수령 및 행운권을 추첨해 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선글라스가 기념품으로 나왔습니다. 진짜 이날 날씨가 너무 좋았습니다.
저기가 영광의 자리.
이번 대회장은 뭐 딱히 볼 게 없어서 네, 빠르게 패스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첫 엔엠비에서 출전한 대회였는데요.
헬멧 안 썼다, 헬멧.
너무 긴장해서 지금 헬멧도 안 쓰고서는 예, 몸을 풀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되면은 선수들은 경기장으로 가고 가족들은 대관령 정상으로 올라가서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화이팅 하세요. 아, 아.
원래 대회 시작할 때는 폭죽인데 이번 대회에서는 폭죽이 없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대회는 무조건 안전이 최고죠. 자, 대회 출발입니다. 일단 도로를 빠져나가기 전까지는 퍼레이드 구간인데요. 그 다음 영동대학교 부근부터 해서 경쟁 구간이 시작됩니다.
네, 선두와 후미에는 저희 응급 차량이 같이 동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바로 도로변으로 나와 주시면 됩니다. 이 중앙선 넘지 마세요. 저희들.
왼쪽에는 엠티비 남자 이 그룹 이 등한 장근희 선수가 보입니다. 부상 이후에 화려하게 복귀전을 치렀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저희 엔엠비 김창민 선수도 잘 기억해주세요. 깜짝 놀랄 소식은 잠시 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경쟁 구간 시작인데요. 대관령 힐클라임은 총 십팔 킬로미터의 경쟁이며 초반 오 점 팔 킬로미터 정도의 평지 구간을 지납니다. 이때까지는 되게 순조로워 보였는데 이때 옆으로 지나가는 고속 라이더에 저걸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아서 예, 결국 막혀가지고 못 따라갔습니다. 저럴 거면 좀 나와주지. 속도는 이미 사십 이하로 떨어져서 처참한 심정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약 십이 킬로미터 정도 uphill만 해주시면은 대회는 끝납니다.
앞에 보이는 이나라이더 분이 이번 영상의 거의 뭐 주인공급이신데요. 거의 시체에 가까운 저를 정상까지 쫙 이렇게 끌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천백 번 선수님, 정말 감사했습니다. 코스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풀 영상도 올릴 예정이니까 꼭 기다리셨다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엔엠비 김창민 선수가 보이네요. 그새 이나라이더 한 분이 추가되었습니다.
Chardonnay stains and cheap cocaine. I never looked at you, girl, quite the same. In a lonely way, I see your pain. You never meant to rain on my parade. Was taking my time to drink too much.
감사합니다.
You would have known that I would fall in love in a lonely way. I could feel your pain and we had found a reason to relate. Let me go, I'd rather be alone. Let me go, let me go, let me go. You made me this cold. You made me this cold. Made me this cold. Won't you let me go? I'd rather be alone. Let me go. It's dark. Made me what I ain't, and that's egregious. Never been a real allegiance. And the demons now awake, you made them breathing. Now I'm freezing, I can't even make a fist. I tried to squeeze a mental beating, tried to thaw. By default, I started tweaking. Cheap cocaine and taint reefer lines about on the speakers. Makes a cloud when bass increases. Faces lethal, I'm enthralled. She ain't even had to talk. Before I ate what you were feeding, like I hadn't ate it all.
감사합니다.
Didn't see that you were leading me to just to run around twenty-six and ain't a jogger.
감사합니다.
I should know by now, but the bust out made me call her. Gotta break this habit now, I carry extra baggage now. My heart got any colder if I told her to come back around. It's autumn, and I am leaving, it's hopeless. I didn't think I'd be my lowest. Wasn't moving in the lows, won't see Kobe's, won't see Zoes, won't see nobody is cold now. Let me go, I'd rather be alone. Let me go, let me go, let me go. You made me this cold.
화이팅! 쫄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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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 아, 아, 아. 과연 결과는 남자 CYCLE B그룹 제가 칠 위를 했습니다.
십일 분 때문에 뭐.
나쁘지 않는 그런 기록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좀 아쉬웠죠.
잠시만요.
저 칠 등 했어요.
진짜요?
네.
사실 앞에 영상에서 제가 상을 받는 거는 팀의 김창민 선수의 대리 수상이었습니다.
엠티비 남자 이 그룹 B 삼 위 김창민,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 위 장근희, 일 위 조용기 선수.
대리 수상이지만 제가 또 이렇게 언제 이런 곳에 올라가 보겠습니까? 내년에는 꼭 대리 수상이 아니라 제 힘으로 직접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위 상장 이 위 장근희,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대회 뛰신 모든 분들 수고하셨고요.
축하드립니다.
각진 이, 삼 위 축하드립니다. 일 위분도 축하드리고요. 대회 풀 영상도 올릴 예정이니까 코스가 궁금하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엠티비, 엠티비 남자 이 그룹 B 삼 위 김창민 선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저는 그럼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고요. 엠티비 남자 삼 그룹 A 삼 위 전재수 선수, 이 위 최일.